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생각나는 대로. 아, 네네.
좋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동태조사 보면서 같이 빵 터졌잖아요. <laughs> 오늘은 동태조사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요 얘기부터 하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독님, 1일 동태조사 오늘 그 내용 띄워주세요. 진짜 듣기 싫은 목소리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자, 1번 최민희, 2번 서영교, 3번 박은정, 4번 김건희.
네. 저 아마 한 며칠 후에는 진짜 듣기 싫은 목소리의 주인공 해갖고 남성 의원 4명 공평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물론 뉴스엔진 여성 남성이 가리지 않잖아요.
아이, 그렇죠.
특히 무슨 여성 국회의원을 폄하하려고 이거 하신 거 아니잖아요.
아, 이거는 여성 남성의 문제가 아니고 진짜 거슬려.
그런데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너무 거슬려.
그래서 그 전제로 했을 때, 지금 이분들이, 물론 4번이 약간 좀 결이 다릅니다만, 이분들이 사실상 그런 어떤 능력, 예를 들어서 이슈를 발굴하고, 그 다음에 어떤 추궁을 해서 뭔가 결과를 이끌어내고, 이런 어떤 능력으로 승부를 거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목소리라고는 하지만 컨텐츠는 없으면서도 어떤 내용 없이 그냥 공격하고 공박하고 막말하고 완전히 그 편견에 휩싸인, 예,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편견에 휩싸인 국정 운영, 그러니까 그 국회 활동을 하기 때문에 문제를 삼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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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 네. 그렇죠. 고래고래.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정말로 피 튀기는 경쟁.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동태가 이미 결정된, <laughs> 이미 결정된 그런 그 답이 존재했었는데 오늘은 와, 막상막하다.
네. 그렇죠. 확인 사살을 위한. 네. 그렇죠. 쉽지 않다. 오늘은 사실 제가 감히 공언합니다. 우리 누구도 예측하기 쉽지 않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 보시면서 저희와 비슷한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아, 누굴 찍어야 되나. 이 사람 같기도 하고 저 사람 같기도 한데 고민 많이 하실까 봐 저희가 보시고 확인하시라고, 보시고 결정하시라고 영상 하이라이트로 짧게 준비했습니다. 자, 감독님 준비돼 있어요? 네, 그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이걸 들어야 제3자가 판단할 수 있어요. 가만히 계세요. 지금 뭐하고 본인이 먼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라고요. 진행하게. 제가 진행합니다.
와우.
왜 450만 원짜리, 450원짜리, 600원짜리 초코파이하고 카스타드를 가지고 왜 이런 사람이 기소가 되어야 되고 하청업체 관계자는 좀 먹으면 안 됩니까?
왜 대법원의 조희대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지금 조희대를 비호하고 옹호하십니까? 왜 조희대 좋으세요? 조희대 좋으십니까? 대법원장한테 왜 머리를 조아리세요?
와우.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윤석열의 아내 김건희입니다. 남편이 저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운 입장이세요. 정말 괴롭습니다.
같고 아니, 그 대변인실 통해서 그럼 받을까요?
말꼬리 자꾸 늘어지지 마시고요. 내가 이래서 기자들 못 믿는 거야. 이 기자는 완전히 저한테 그냥 악의적으로만 쓰려고 노력하시는 분이네.
그러니까 시청자들한테 시청자분들한테 아니.
아, 솔직히 이걸 쓸 일이에요? 정말 치사하게. 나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야 지금?
요 영상이 한 1분 반, 1분 남짓한 영상인데요. 아, 저 스트레스 받았어요, 지금. 아, 1분 동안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특히 서영교, 박은정, 최민희 이 세 의원의 목소리를 들으면 내용보다는 이 고음으로 승부를 거는 것 같아요.
네. 그 데시벨이 있어.
그 고음.
그죠? 그 데시벨.
그러니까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 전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호통치는 걸로 내가 뭔가 그 주목을 받고 그 사람을 윽박지르는 걸로 나의 어떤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것. 특히 서영교 의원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 세 분 다 뭐 한 3옥타브 이상 올라가 시작을. 처음에 왜 시가 아니라 높은 도에 높은 뭐 높은 솔 뭐 그걸로 시작을 하니까 그다음 더 높아지잖아요.
솔, 솔, 라, 시. <laughs> 네네.
목소리가 갈라질 정도야. 그러면 도대체 상임위라는 청문회 상임위가 뭐죠?
네.
듣는 거잖아요.
그렇죠.
증인을 불러다 놓고 야단을 치려면 그게 왜 청문회야? 청은 뭐 들을 청이잖아. 내가 질문을 하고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끄집어내서 그 얘기의 타당성 여부를 듣는 국민들이 판단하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끄집어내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너 답 안 해도 돼. 내가 다 알아. 나는 너한테 그냥 공격할 거야. 이걸로 끝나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왜 저렇게 됐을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국감이나 청문회가 왜 저렇게 됐을까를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언젠가부터 그 국감의 스타, 뭐 청문회 스타라는 것이 생겨나면서부터 저런 식의 쇼맨십이 뭔가 압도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만들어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데 사실 청문회 스타라고 시작이 된 사람들은 저러지 않았어요. 이를테면 우리가 청문회 스타라고 생각되는 대표적인 사람이 노무현 대통령이었어요.
네.
50 청문회 때 50 그 쿠데타의 주역들이라고 이야기되는 그 당시에 노태우, 뭐 전두환, 이런 사람들을 쭉 앉혀놓고 다른 의원들은 다 고함 지르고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하고 막 뭐 던지고 뭐 이랬잖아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찬찬히 그냥 물어봤어요. 이 사실 인정하시죠? 인정하시죠? 하면서 몰아가니까 사실 거기에 대해서 답이 나오잖아요. 진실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대통령이 되는 어떤 계기가 됐고, 김영진 의원 아시죠?
스카 요정, 김경진 의원, 제가 김영진이라고 그러면 김경진 의원 왜 그랬냐면 그 뭐 표현도 사실 그런 어떤 방언 비슷하게 해서 뭐 재밌었지만 그게 아니라 찬찬히 내용을 그 검사 출신답게 이렇게 몰아갔어요.
스카. 김경진 의원님. 네네. 네네.
그래서 거의 옴쭉달싹 못하게 사실은 그 지경까지 만들었거든요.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도 내용으로 이 승부를 거는 그것이 청문회 스타인데 이분들은 청문회 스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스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이 얼마나 질적으로 좋으냐.
그렇죠. 그렇죠.
그럼으로 인해서 얼마나 좋은 답변을 끌어내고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켜 주느냐가 아니라 소리 지르면 장대.
네네. 네네. 예.
그럼 내가 뭔가를 활약하는 사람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한 행동들인 거죠. 네.
그게 또 왜 이렇게 됐냐면 밈 때문에 그래요.
네.
밈, 쇼츠 이런 거 짤딱 만들어 갖고 나 그 사람 답변 필요 없어.
짤 만드는 거. 네.
이렇게 활약을 하고 있다라고 해갖고 주목을 받고 그걸로 돌리는 거예요. 계속. 그런 세태가 도리어 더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1, 2, 3은 사실 그런 분들이고 4번의 김건희 씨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분의 얘기를 듣고 있으면 뭔가 <laughs> 그러니까 말도 되게 어물어물하고 웅엉우렁하고 중엉중엉하고 뭔가 이제 좀 격이 있어 보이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저 사람의 말투.
제가 김건희 여사의 사실 실망을 하게 된 가장 큰 첫 번째 계기가 서울의 소리 이명수라는 뭐 기자라고 부르기도 쉽지 않아요.
네. 네.
그 사람하고 이 전화하는 내용이에요.
네.
그 내용을 보면 그 기자를 기자라고 사칭하는 그 사람을 포섭하기 위해서 뭐 내가 누나라고 불러. 아니, 대통령 후보 부인이잖아요. 사적인 호칭을 허락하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하면서 뭘 요구하냐면은 사적인 그런 그 대통령 후보를 위한 그런 그 뭐랄까요, 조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선이잖아, 그게. 자기가 나서지 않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공적인 어쨌든 조직들이 있잖아요.
네, 네.
남편인 후보가 해야 될 공직 조직이 아니라 그것과 별개로 자기가 사적인 조직, 더군다나 이 극좌라는 그 서울의 소리라는 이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네. 네.
응징을 위해서 언론이 존재하는 거예요.
<laughs>
우리는 응징의 뭐 언론이다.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뭘 보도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면서 응징을 하는 거야. 인터뷰 같은 걸 하면서 너는 그랬지요. 대답해 이 새끼야.
근데 그게 무슨 언론이야.
뭐 이런.
언론을 어디다 갖다 붙이는 거야.
그거 응징이라는 표현이 언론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 따위의 정말 언론을 사칭하는 그런 매체에 기자를 사칭하는 사람을 누나라고 불러 하면서 아니 왜 이렇게 힘이 좋아?
네.
이런 식의 말들을 해가면서 내가 1억 줄게 우리 쪽으로 와.
굉장히 지저분한.
아니, 최소한 그분이 상대해야 될 메이저 언론들도 아니고 최소한 편집국장이나 뭐 정치부장이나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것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공작을 위해서 내 조직에 1억 줄 테니까 와, 누나라고 불러. 이런 그런 이 내용을 이렇게 사적으로 그것도 또 총 합치면 7시간이 넘는 통화를 해댔잖아요.
그러니까 7시간이나 통화했어요.
수개월 동안.
그쵸? 예.
그러니까 그 목소리의 품격 여부를 떠나서 형식은 내용을 지배한다고 하죠. 그 목소리에 담겨 있는 내용이 목소리와 똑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질적인 내용을 그런 목소리로 못해요. 품격 있게 못해요.
네.